오늘 에스더 5장의 말씀인데요. 이제 에스더서가 중반을 넘어가고 있는데 에스더서의 주된 내용은 뭡니까? 하만이라는 사람이 왕을 등에 업고 아하수에로 왕을 등에 업고 유다 민족을 몰살시키겠다라는 계획을 세웠는데 하나님께서 이걸 어떻게 꺾으시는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가를 기록한 책이 에스더서입니다. 그러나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에스더서 1장에서부터 마지막 장까지 봐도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라는 내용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하나님이 사람들을 새롭게 하셨고 그들을 들어 쓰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라는 곳은 그런 곳이 되어져야 됩니다. 와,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계시와 어떤 이상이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들어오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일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교회가 되기를 우리가 힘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5장은 지난주에 4장에서 우리가 마지막 부분에서 그 말씀을 함께 나누었죠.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가 이 고백을 하면서 자신과 그리고 성 밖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며칠을 금식하자고 합니까? 3일을. 밤낮 3일입니다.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라마단이라는 기간을 보내는데요. 이들이 금식을 하는데 언제 금식하느냐? 해 뜰 때부터 해질 때까지만 금식합니다. 그리고 해가 지면 막 먹어요. 또 해가 뜨면 금식해요. 이 금식이 아니에요. 이건 금식이 아니에요. 에스더가 요구한 건 밤낮 3일을 먹지도 마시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 말 속에 담겨져 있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밤낮 3일 동안 먹지 말자, 이 말이 아니라 먹지 말고 즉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라는 거죠. 3일을요 밤낮으로 기도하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 밖에는 열쇠가 없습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기도 말고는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생극교회가 기도가 있는 교회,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5장 1절은 제3일에 그랬습니다. 3일 동안 밤낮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자, 금식을 하고 뭐합니까? 이제 에스더가 왕을 만나야 되는 시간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결심만 해서는 안 됩니다. 결심하고 움직이셔야 돼요. 결심하고 행동으로 나와야 됩니다. 머릿속으로 기도해야지, 기도 안 해요. 머릿속으로 성경 읽어야지, 성경 안 읽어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러시면 안 돼요. 결심했으면 행동하셔야 돼요. 행동하셔야 됩니다. 성경 읽기로 결심하셨으면 펴셔야 돼요. 펴고 오늘 한 절이라도 읽으셔야 돼요. 네, 성경 읽는 게 어려우시니까 아멘을 안 하시네요. 네. 오늘 당장 집에 가서 에스더서 끝까지 읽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에스더서 이 제가 말씀 1장부터 시작하고 끝까지 읽어보신 분 계세요? 없으시죠? 할렐루야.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네. 미리 알면 재미없어요. 네. 읽으셔야 됩니다. 네. 자, 제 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그랬어요. 자, 왕 앞에 가는데 왕후의 예복을 다 차려 입었어요. 그러니까 공식적인 발걸음이 된 거예요. 공식적인 방문이 된 겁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외국을 갈 때도요, 격이 다 다릅니다. 국빈 방문이 있고 뭐 또 다른 게 있고 다 달라요. 그러니까 오늘 에스더는 그냥 왕을 만나러 갈래 이게 아니고 공식적인 자리에 서는 것처럼 예복을 입고 가는데, 문제는 뭡니까? 왕이 불러서, 즉 왕이 에스더 왕비 좀 불러와라 해서 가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왕이 찾지 않았는데 불러주지 않았는데 자기 맘대로 가면 어떻게 될 수도 있다고 그랬습니까? 죽을 수도 있다고 그랬어요. 진짜 에스더는요, 죽을 각오를 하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왕후의 예복을 차려 입었다라는 것은, 아, 예쁜 옷 입었겠네, 왕비의 옷이니까 참 예뻤겠네, 이게 아니에요. 마음으로는 입은 옷이 뭡니까? 수의예요. 이 옷을 입고 내가 죽을지라도 왕 앞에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 결단을 가지고 지금 에스더가 왕을 만나러 갑니다. 2절입니다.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누가요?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가 온 걸 봤어요. 에스더가 온 걸 봤는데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그랬어요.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제 얼굴이 여러분들을 사랑스럽게 보듯이, 아멘 안 하시네? 제 얼굴이 뭐가 좀 이상한가요? 네. 이렇게 사랑스럽게 왕이 왕비를 보게 됐어요. 예쁘니까, 예쁘면 다 용서가 되고 이해가 되느냐, 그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신 거죠. 만약에 왕이 그 순간 어떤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요. 그러면 왕비가 아무리 예쁜 왕비가 와도 어떻겠습니까? 안 불렀는데 왜 왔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3일을 밤낮으로 금식하며 기도한 에스더의 발걸음, 여러분, 3일을 밤낮으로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 얼굴이 어떨까요? 빛이 날까요? 환하게 빛이 날까요? 헬쑥했겠죠? 네, 헬쑥했을 것 같아요. 아무리 화장을 하고 예쁜 옷을 입어도 티가 나겠죠. 그런데 왕의 눈에는요, 사랑스러워 보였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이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름 좀 있어도 돼요. 아, 저도요 살이 좀 빠지니까요 얼굴이 막 팔자주름도 생기고요, 욕심이 생겨요. 그 유혹이 와요. 여기 보톡스를 좀 맞아서, 네, 주름을 펴볼까 하는 유혹도 오는데, 네, 그냥 뭐 생긴 대로 살아야죠. 네. 우리 성도님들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우리 권사님 뭐 검버섯도 빼고 뭐 하셨다고 그러는데 저도 뭐 생기더라고요. 같이 가서 좀 뺄 걸 그랬나 봐요. 네. 뭐 얼굴도 조금씩 이제 주름이 생기고 또 조금 더 세월이 지나면 그 주름이 더 깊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얼굴이 이제 생기도 없으시니까 좀 처지기도 하시고, 머리는 자꾸 휘어지고 허리는 굽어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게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나를 사랑해서 오늘도 성전에 왔구나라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생각을 해보면요, 여기 있는 여러분들 하나님 보시기에 사랑스럽지 않은 분이 한 분도 없으실 것 같아요. 크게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신 거예요. 마음을 열어주시니까 매우 사랑스러웠죠. 그럼 그 다음에 뭐 됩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금규, 지팡이죠? 그걸 딱 내민 거예요. 이걸 잡아라. 너 죽지 않는다. 지팡이를 내밀었어요. 왕이 말합니다. 에스더에게 묻습니다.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냐 그래요. 요구가 뭐냐 그래요. 그러니까 왕비가 왔는데 그냥 자기 얼굴 보러 온 건 아닌 건 안다라는 거예요. 그 왕비가 왜 왔을까? 뭔가 원하는 게 있겠지, 요구하는 게 있겠지. 왕이 빨리 알아차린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니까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그래요. 아니, 나라의 전부라도 주겠다 하시면 좋을 텐데, 주겠다고 하면 좋을 텐데, 그래도 좀, 네, 아하수에로가 생각은 있었는지 절반이라도 주겠다 그래요. 그러니까 원하는 건 다 들어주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왜요? 사랑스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랬더니 에스더가 하만이 우리 유다 민족을 다 죽이려고 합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살려주세요. 이러지 않았어요. 에스더가요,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세요 그랬습니다. 지금 에스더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 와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와 있는데 그 말을 안 해요. 여러분, 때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시기라는 게 있어요. 지금 당장 급한 게 뭡니까? 유대민족이 사는 거예요. 하만으로 인하여 죽게 된 그들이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3일을 금식하고 갔어요. 기도하고 갔어요. 그럼 얼마나 그 이야기를 하고 싶겠어요. 그런데 참았어요.
꾹 참았어요. 그날 잔치를 베풀고 말씀 더 읽겠습니다만 그 다음 날까지 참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에스더에게 일정표를 주셨을까요? 자, 3일 밤낮으로 금식해라. 그리고 금식하고 왕 앞에 가. 그리고 왕이 뭐라도 들어주겠다고 하면 좀 질질 끌어. 왕의 마음이 좀 조급하게 내버려둬라. 그 다음날 얘기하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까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물론 하나님께서 에스더에게 계시를 통해서 그런 말씀을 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에스더에게 주신 게 뭡니까? 지혜였다라는 거죠. 지혜를 주신 거예요. 당장 가서 말하는 게 급한 것이 아니라 왕의 마음이 정말 에스더가 어떤 요구를 할지라도 오케이 할 때를 지금 에스더는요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기회가 왔다고 그것이 다 지금 당장 이루어져야 될 기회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는 게 있는데 그게 어느 순간인가 막 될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게 그 순간 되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지혜가 없으면요 아무거나 막 잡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 에스더는요 왕에게 잔치를 베풀었는데 원하시면, 좋게 여기시면 하만하고 같이 오세요 그랬습니다. 5절 왕이 말하죠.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라 그랬어요. 얼마나 왕이 기쁘겠어요. 뭐라도 주겠다고 했는데 자기가 오히려 잔치를 베풀고 자기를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2인자로 세운 하만도 같이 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왕이 명령을 내려요. 하만을 급히 불러라 그래요. 하만을 빨리 데려와라 하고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갔습니다. 6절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또 물어요. 원하는 게 뭐냐 물어요. 뭔가 이유가 있지. 그냥 잔치 베푼 거 아니잖아. 그냥 나한테 온 거 아니잖아. 원하는 게 뭐냐. 내가 곧 허락하겠다 그래요. 말만 해. 지금 당장 내가 들어줄 수 있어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다라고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이 활짝 열렸어요. 그때 7절에 에스더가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렇습니다 하고 무슨 얘기를 하느냐. 8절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세요 그랬어요. 내일 잔치를 또 벌릴 테니까 내일 하만하고 꼭 오세요. 내일은 내가 말씀드릴게요 라고 에스더가 말합니다. 자, 왕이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도대체 에스더가 무엇을 나한테 요구하려고 이렇게까지 나에게 잔치를 베풀고 그리고 왜 시간을 끌까 궁금하겠죠. 그리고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까요? 내일 얘기하면 꼭 들어줘야지.
아멘 안 하시네요? 네. 내일 얘기하면 꼭 들어줘야지 이 생각을 가지게 됐겠죠. 왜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그렇게 지금 만들어가고 계신 거예요. 에스더가요, 밀당하는 재주를 가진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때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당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일을 지금 진행해 나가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하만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9절입니다. 그날 첫 번째 잔치를 베풀고 이제 그 잔치가 끝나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하필이면 대궐 문에 있는 모르드개를 딱 마주쳤어요. 근데 모르드개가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했어요. 자, 모르드개 입장에서는 하만이 지나가는데 인사하고 싶지 않겠죠. 원래 절하지 않았으니까. 더군다나 유다 민족을 몰살시킨다고 계획을 다 세우고 명령을 내렸으니까 얼마나 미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모르드개가 본 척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걸 본 하만은요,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막 매우 노했다라고 성경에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10절에 참았어요. 하만이 꾹 참고서 집에 돌아갔어요. 왜냐? 오늘 너무 기쁘니까. 왕비가 왕과 자기만 딱 두 명을 위한 잔치를 베푼 거예요. 수십 명 부른 데 간 게 아니고 왕하고 자기만 부른, 그 자기를 왕처럼 대해줬다라는 그 기쁨이 너무 크니까 모르드개가 자기를 아는 척 안 하는 거 화가 났지만, 매우 화가 났지만 꾹 참고요, 집에 갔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자랑을 시작합니다. 자랑을 하려는데 자랑을 들어야 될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내가 자랑할 게 생겼어요. 자랑할 게 생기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한밤중에 아무도 없는 교회 와서 혼자 자랑하시겠어요? 사람 있는데 찾아가야 되죠. 없으면 사람 불러, 우리 집에 차 마시러 오라고 전화를 해서라도 얘기를 해야 돼요. 자, 모르드개가 화나게 했는데 왕비가 자기를 잔치에 불러준 게 기뻐서 집에 왔습니다. 10절 봅니다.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해서, 친구들 다 불렀어요. 자기 친구들 다 불렀고 자기 아내도 불러서 뭐라고 말합니까? 11절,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했다 그랬어요. 자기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됐는지, 자기 자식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왕이 자기를 다른 신하들보다 높여준 것을 다 말했어요. 그러니까 자랑한 거지 않습니까? 12절에 또 이렇게 말해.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청함받은 사람은 나밖에 없어 라고 말해요. 아니, 왕비가 왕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고 왕을 청할 수는 있겠는데 그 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이 한 명 더 있는데 그게 나야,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내일 또 오라고 했다. 이 하만이요, 자랑을 늘어놓고 있어요.
그런데 13절, 그러나 내가 이렇게 기분 좋은데, 내가 오늘 너무 기분 좋은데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못했어. 그래요. 내가 너무 기뻤는데, 너무 기뻐서 지금 집에 뛰어오고 있었는데 모르드개를 보니까 내가 안 기뻤어. 이거 어떡하지? 그런 겁니다. 그랬더니 14절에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말해요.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그래요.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라 그랬어요. 얼마 정도의 높이냐면 약 한 20에서 23m 정도 되는 높이입니다. 상당히 높은 나무를 세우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그랬어요. 친구들이 그리고 그의 아내가 하만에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나무를 23m 되는 나무를 세워라 그랬어요. 지금 옆에 있는 전봇대보다 훨씬 높은 그 나무를 세우라 그런 거예요. 전봇대 두 배 정도 되는 그런 나무를 세우고 그 높이 세운 나무에다가 내가 모르드개를 매달고 싶습니다. 왕한테 얘기하라는 거예요. 모르드개를 거기 매달아 죽이고 싶습니다. 왕한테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당신이라면, 당신이 하는 말이라면 왕이 다 들어줄 텐데 그렇게 한번 해보자 그래요. 그랬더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어떻게 합니까? 나무를 세워버렸어요. 왕한테 말하지도 않고 23m 되는 나무를 딱 세워버린 거예요. 자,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만은 그 나무에 모르드개가 매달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나무를 세운 하만이 오히려 그 나무에 매달리게 됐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운 계획표가 있고 시간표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운 계획표와 시간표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 목사님, 그 하나님의 때는 언젠가요? 물어보셔요. 저도 잘 궁금해요. 네, 하나님의 때가 언젠지, 하나님의 시간표는 무엇인지 궁금해요. 그런데 지나고 나서 보면 그때가 하나님의 시간이었고 그때가 하나님의 시간표였음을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들의 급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믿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마음이 급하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기가 너무 쉽습니다. 내 마음이 급해지게 되면 하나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움직일 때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치의 오차도 없으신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 모든 만물을 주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밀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삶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일하시는구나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